암사자의 자궁 근육이 고양이보다 4배 정도 두꺼워서 임신한 상태에서도 태아가 안전하게 사냥을 잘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강인하고 아름다운 동물이 있을 수 있나 되게 감탄을 했거든요. 정말 이거야말로 power working mom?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글 쓰고 그림 그리는 경혜원입니다. 비룡소에서는 내 키가 더 커 그림책을 출간했고요. 조만간 나는 사자라는 그림책도 곧 나와서 독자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사자 이야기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털이 북슬북슬한 사자가 아니고 암사자 이야기입니다. 암사자가 어떻게 새끼를 기르고 낳고 무리 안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다른 암사자들과 어떻게 같이 협력하고 그렇게 사는지, 그 암사자의 생활을 주인공 암사자의 입을 통해서 덤덤하게 사자의 일생을 얘기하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들은 제가 책을 보고 난 후에 좀 세상을 다르게 보게 해주는 그런 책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그런 책들을 독자들에게 만들어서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자 하면은 눈 감고 사자 생각해봐 하면 다들 이렇게 수사자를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렇지만 암사자도 사자로서의 역할이 있고, 그래서 제 책을 통해서 사자의 이미지가 수사자로만 국한되지 않고 암사자도 어떤 조명? 독자들에게 그렇게 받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사자책을 만들어야 하니까 잘 모르잖아요. 많이 좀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되게 이제 제가 몰랐던 여러 가지 사자에 대한 정보들이 많더라고요. 굉장히 특별한 사자들도 있고. 그 중에서도 제가 보자마자 좀 마음이 확 뺏겼던 그 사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암사자의 자궁 근육이 고양이보다 4배 정도 두꺼워서 임신한 상태에서도 태아가 안전하게 사냥을 잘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강인하고 아름다운 동물이 있을 수 있나 되게 감탄을 했거든요. 정말 이거야말로 power working mom? <laughs> 되게 멋있었어요. 보통은 임신을 하면 이제 새끼를 보호하려고 활동이 많이 이렇게 축소되고 몸을 이렇게 움츠리잖아요. 그렇지 않고 당당하게 할 일을 다 하면서도 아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그런 강인한 몸을 가졌다는 거에 진짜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귀엽게 그린 거는 귀엽긴 하죠. <laughs> 네, 귀엽게 그린 거는 사실 제가 귀여운 동물보다 오히려 안 귀여운 동물을 좋아해요. 막 공룡이나 곰이나 뱀이나 악어나 이런 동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귀여운 동물들은 이미 귀여우니까 그런 거 말고 안 귀엽고 되게 무서운 동물들을 제가 귀엽게 그려서 독자들한테 보여주는 게 저는 너무 재밌더라고요. 뭔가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것 같고, 그 무서운, 우리가 생각하는 무서운 맹수 그 뒤에 숨겨있는 어떤 이런 매력도 귀여움 이런 것들 보여줄 수 있고, 그렇게 책을 만들었었는데 이번 사자책은 암사자의 실제 매력을 그냥 제 시선에서 그 주관적인 이미지가 아니라 정말로 암사자가 얼마나 아름답고 매력적인 동물인지를 책을 통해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최대한 사실 그대로 그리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사진을 보고 이제 그림을 그렸거든요. 암사자가 이렇게 근육질인지 몰랐어요. 정말로. 이제 그래서 좀 제대로 멋진 암사자를 그려서 암사자도 막 근육질에 진짜 튼튼하고 멋진 몸을 가졌다. 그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네. 제가 일러스트 시작하면서 한지 작업을 많이 해서 사실 한지가 제게 되게 친숙한 종이에요. 다른 종이보다. 일단은 그래서 더 이제 쓴 것도 있고, 또 그 한지 특성상 그 물감을 먹어요. 종이가 싹 먹어서 내가 원하는 빛깔을 내려면 한 번 칠해서는 안 되고 여러 번 더 칠해서 계속 이제 색이 올라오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물 딱 내면은 같은 색깔이더라도 이제 제가 보기엔 좀 더 깊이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 색 같은 것도 최대한 좀 너무 거슬리지 않게, 너무 이렇게 색이 강렬해서 사자의 형태 같은 걸 잡아먹지 않게 이렇게 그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사자 몸 라인 중에 중요한 데는 일부러 먹 라인으로 좀 강조해서 그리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제 그런 걸 생각했을 때 한지로 채색해서 사자의 몸을 보여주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한지를 썼고, 말씀드린 것처럼 물감을 한번 먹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스퍼징 같은 걸로 찍고 롤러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텍스처를 만들어서 그림이지만 좀 그냥 밋밋한 사자 그 몸이 아니라 좀 더 입체적이고 질감이 좀 느껴지게 그리려고 했습니다. 네. 그 눈이랑 그 사자 얼굴 그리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몸 같은 거는, 동물 몸 그리는 거는 이제 좋아하거든요. 그 라인 같은 게 멋있으니까 이제 막 좀 과감하게 해도 좀 힘있게 그려지고. 근데 그림을 제가 캐릭터화해서 그린 게 아니라 최대한 사실적으로 그리다 보니까 이 위치가 조금만 잘못돼도 너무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사실적으로 그릴수록 이게 뭔가 제 위치에 제대로 딱 있어야지. 게다가 이게 디지털이 아니고 수작업으로 이제 사자를 그리다 보니까 되게 조그만 사자 컷도 다 일일이 한지에다 정말 그려갖고 오렸거든요. 예, 그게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빗나가면은 일그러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번 위에다 덧칠하기도 하고, 그래도 안 되는 거는 나중에 이제 후작업하면서 디지털이랑 병행을 해서 작업을 했거든요. 마지막 작업을 좀 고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나는 사자가 주인공 사자가 한 마리 나오기는 하지만 처음 시작은 나는 사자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우리는 사자로 끝나거든요. 책의 특성상 이제 주인공이 있어야 화자가 말을 하고 독자에게 대화를 걸고 이야기를 끌어가기 때문에 주인공 사자를 정했어요. 하지만 이 책이 어떤 특별한 사자 한 마리에 대한 책은 아니에요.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모든 암사자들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주인공 암사자 화자의 말을 빌어서. 그래서 일부러 좀 특별한 사자의 예, 어떤 흔히 보이지 않는 그런 에피소드, 그런 거는 일부러 좀 넣지 않았거든요. 유혹도 있었지만, 왜냐하면은 모든 사자를 얘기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우리 여자들, <laughs> 엄마들, 어떤 특별한 엄마, 어떤 특별한 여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를 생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라하는 마음은 사실은 없어요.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으로 이렇게 암사자도 같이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마음으로 사자 몸을 예쁘게 그리고 글을 이렇게 다듬었고 했기 때문에 그냥 보이는 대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약간 텍스트가 조금 지금 고치고 있는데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최대한 좀 아이들에게 친숙한 언어로 계속 계속 고치고 있거든요. 왜냐면 그림이 좀 진지하다 보니까 이게 텍스트도 따라가더라고요. 말도 자꾸 제가 어렵게 쓰게 되는 거예요. 계속 편집자님하고 회의하면서 지금 원고도 고치는 중에 있는데, 만에 하나 좀 아이들이 그 내용은 잘 이해 못하더라도 예를 들어 책을 보고 와, 이거 사자 몸 진짜 멋있다, 암사자 되게 멋있다, 그렇게 보면 그것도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어른들인 경우에 또 사자를 보면서 이제 아이 키우는 본인 모습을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게 독자들께서 마음에 와 닿는 대로 그냥 편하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저는 제일 좋아요. 네.